자, 백팔십팔 번이야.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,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일 때 로그의 칠십이의 값을 물어봐. 됐어? 자, 뭐 그냥 풀면 되지 않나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제 뭐 로그의 지금 밑이 안 보이지? 로그의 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야? 로그의 십의 이지. 그래서 우리는 주로 다루는 수가 십, 십으로 표현이, 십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뭐 여기 있는 밑을 주로 생략했었어, 앞으로. 됐어? 따라서 뭐 영 점 삼공일공이라고 하는 건 로그 이, 즉 로그 십의 이라는 거지. 같은 방법으로 로그의 삼이라고 하는 건 그냥 뭐 아무 말 없이 밑을 생략해서 적는다라고 하는 건 로그 십의 삼이라는 거야. 얘가 영 점 사칠칠일이지. 그래서 우린 얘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? 상용 로그라고 얘기하지. 상용 로그. 맞지? 상용 로그이고 우리는 얘를 바탕으로 로그의 칠십이의 값을 물어본다고. 칠십이는 뭐 밑이 지금 뭐 얘도 밑이 생략되어 있지. 그러니까 밑을 십으로 표현해 보면 될 거고, 칠십이라고 하는 것이 팔, 구, 칠십이잖아. 팔 곱하기 구가 되고 얘는 로그의 팔 더하기 로그의 구가 돼. 로그의 팔은 얼마가 돼? 로그의 팔은 로그의 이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의 구는 삼의 제곱이잖아. 각각의 거듭제곱이 앞으로 내려올 수 있지. 삼의 로그 이 더하기 이의 로그의 삼이 된다고. 각각에 대해서 얼마? 로그 이하고 로그 삼을 각각 적어보면 될 건데, 로그 이하고 로그 삼은 뭐 여기하고 여기하고 대입하면 되겠지. 로그 이라고 하는 건 삼의 로그 이는 얼마? 영 점 삼공일공, 이의 로그의 삼이라고 하는 건 영 점 사칠칠일이라고. 맞지? 이렇게 넣어버리면 되지. 각각 이제 계산해보면 영 점 삼일은 삼, 공 삼삼은 구, 그 다음 영 점 얼마? 얼마 사칠칠일은 이, 이칠십사, 이칠십사, 십오, 이사팔, 구. 맞지? 둘을 더하면 되고, 맞지? 어, 둘을 더하면 되니까 영 점 구오사이 더하면 이구, 칠이구, 오구, 일팔이 되겠네. 따라서 얼마? 일 점 일 점 팔오칠이가 된다고. 따라서 답은 뭐 이 번이라는 거지. 됐나? 자, 뭐 이렇게 상용로그에 대해서 쭉 적긴 해봤는데, 우리가 상용로그를 쓰는 이유 자체가 우리가 다루는 수가 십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기 편해서 그런 거야. 그래서 자, 무슨 말이냐면 요 얘, 이, 얘 얘기 하나 하고 대표 문제니까 정리해볼게. 자, 무슨 말이냐면 일, 백이십삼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뭐 일 곱하기 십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십의 십 더하기 삼 곱하기 십의 제로 제곱이거든. 그래서 십의 거듭제곱으로 표현되니까 예를 들어서 백 같은 경우도 뭐 이백 같은 경우도 이백 같은 경우도 이 곱하기 십의 제곱이거든. 그래서 모든 단위가 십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되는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밑을 로그에 십을 가져. 밑을 로그에 십을 가져. 그러면 얘는 얼마? 로그 십의 이 더하기 로그 십의 십의 제곱이고 얘는 로그 십의 이 더하기 이가 되니까 우리 뭐 이 부분만 계산해버리면 되겠지. 그래서 뭐 계산이 훨씬 더 간편해져. 이렇게 이로 뭐 십의 거듭제곱이 딱 떨어지거든, 정수 부분으로.
됐지? 따라서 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십인 밑을 쓰는 게 조금 더 계산이 편하고 이 경우 밑이 십인 경우 생략을 해버려. 간단하게 로그에 이백은 로그에 이 곱하기 십의 제곱으로 써버린다는 거지. 그래서 간단하게 로그에 이 더하기 로그의 십의 제곱으로 쓰고 앞으로 뭐 간단하게 이게 이로 내려와서 이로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지. 이것 때문에 밑이 십인 로그를 상용 로그로 쓴다라는 거지. 됐지? 따라서 뭐 답은 요거 이 번. 됐지? 끝.